두툼하고 바삭한 녹두전이 만원! 속이 꽉 찬 고기만두와 김치만두! 그리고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는 특갈비탕! 성동구청 맛집 반가온 소개합니다.
So much.
반가온에 왔습니다. 갈비탕 전문이라고 되어 있죠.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반가온은요, 좌석 간의 간격이 넓어서 식사할 때 매우 쾌적합니다. 식사 메뉴인 갈비탕 종류도 다양히 있었고요. 요리 메뉴의 갈비찜 같은 경우도 정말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사이드에 녹두전과 만두 등등 다양한 메뉴가 있었습니다. 갈비탕 두 개에다가 반반 왕만두 녹두전 주문했어요. 반찬이 나왔는데요. 얘는 오징어 젓갈, 석박지, 이거 뭐라 그래? 양파, 장아찌, 이건 배추김치, 이건 약간 흑임자 샐러드입니다. 갈비탕에 함께 먹을 밥입니다. 음식이 나오기 전에 오징어 젓갈에다가 밥을 싹 올려가지고, 그지? 아, 진짜 맛있겠다. 음, 샐러드. 음, 와, 여러분 특갈비탕입니다. 특갈비탕. 갈비양 진짜 많다. 와, 여러분 이 갈비 실한 거 보세요. 역시 특은 특입니다. 갈비. 여기 갈비 왜 이렇게 맛있어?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에요. 진짜 뼈에서 고기가 쏙 발라지는 게 너무 맛있더라고요. 엄청 고소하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진짜 도톰하고 부드러운 소갈비살, 입에서 사르르 녹습니다. 와, 여러분 특갈비탕입니다. 특갈비탕. 갈비대에 부드럽고 두툼한 살이 한가득 있어요. 이건 갈비 찍어 먹는 간장 소스인데요. 어, 진짜 맛있더라고요. 아, 왜 이래? 진짜 너무 맛있잖아 이거.
나 간장이 정말 맛있어.
응, 음, 진짜 맛있어요. 녹두전 퀄리티 이거 만 원이야.
이 끝에 바삭한 거 봐.
어, 바삭바삭하게 어, 자르시오. 아, 맛있겠다. 피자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피자 모양으로 커팅 부탁해요. 아, 오빠 너무 맛있어. 음.
이거 생긴 거부터 비주얼이 달라.
미쳤다. 이거를 양파 얹어서. 음, 진짜 녹두전 바삭바삭한 게 너무 맛있어요. 와, 속 보세요, 속, 속. 김치만두. 음, 진짜 맛있어. 속에 꽉 찼다. 와, 김치만두 엄청 맛있어.
아, 고기 아직 안 먹어봤지?
음, 음.
고기도 먹어봐.
고기 이따 먹을 거야. 내가 먹지 마, 아껴도.
아이, 하나씩이야.
우린 절대 선 넘지 않아. <laughs> 오, 오, 김치.
화룡점장.
조심해야 돼. 입천장 다 뒤집어질 수가 있어. 음, 너무 맛있다. 오징어 젓갈. 왜 이래? 음. 너무 맛있어. 어?
어? 어?
오징어 젓갈.
아야, 지금 정신없이 먹고 있어야.
내 거야, 건드리지 마.
이게 내 거야, 이거는.
내가 하는 게 그렇게 아까워? 여러분 이거 특짜리 진짜 양 엄청 많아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와, 이 속 꽉 찬 거 봐. 이번엔 그냥 고기만두예요. 찍어요. 음, 음. 여기 메뉴가 맛이 없는 게 없다. 다 맛있다. 속이 꽉 찬 고기만두는 정말 든든하고 맛있었습니다. 와, 이거 진짜 국물이 미쳤어요. 반가온 특갈비탕 국물이 정말 진하고 깊어서 연속으로 계속 떠먹었어요. 너무 맛있어. 여기 왜 이렇게 갈비향이 많아? 음, 돈이 안 아깝다, 여기는.
그러니까.
진짜 빈말이 아니라 아무리 특갈비탕이라고 해도 정말 고소하고 맛있는 소갈비대가 엄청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선물이야.
음. 근데 아무리 먹고 먹어도 갈비탕이 줄질 않아요. 너무 양이 너무 많아요. 이거 정말 사장님이 진짜 인심이 후하신 분입니다. 나 배불러.
진짜로?
응. 오빠는 배 안 불러?
배불러?
하지마!
배부르다며.
내려놔.
어, 이상해. 배부르다면서.
내가 배부르다고 해도 오빠가 가져갈 자격은 없는 거야. 저런 인간이 호시탐탐 남의 거를 노리고 말이야. 음. 음. 맛있네. 그리고 반가온 갈비탕 국물이 엄청 맛있고 깔끔한데요. 진짜 쉬지 않고 국물을 계속해서 연속으로 떠먹을 만큼 국물이 매우 깊고 진했습니다. 여러분, 결국엔 녹두전 포장했어요. 양이 너무 많아요, 여기. 여기 진짜 가격 대비 진짜 퀄리티 좋다. 내가 먹어본 갈비탕 중에 이렇게 양 많이 주는 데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세 대, 네 대 주잖아.
그래.
나 진짜 열 개 먹은 것 같아. 지금 거짓말이 아니야. 물론 특이지만 그래도 너무 심해, 이거는. 끝까지 먹어봅니다. 응? 뭘 쳐다보냈거든? 너무 배부르지만 진짜 맛있어서 포기할 수 없는 갈비. 클리어. 아, 누구 남편이야? 물티슈 준 거 봐, 센스 있게. 잘생겨 보이는데?
잘생겼어, 원래.
진훈이 안경. <laughs>
너 나 얼굴 보기로 했잖아.
왜 저래? 아, 여러분, 손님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냥 차로 돌아왔는데요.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고 지금까지 먹어봤던 갈비탕 중에 최고인 것 같아요. 안 그래?
말해 뭐해?
일단 양이 많고 그 고기 먹었을 때 되게 그냥 그 고소한 맛이 안 나는 그런 갈비들이 있잖아요. 얘네들은 찐이야. 그냥 진짜 되게 맛있고 살이 싹 발라지는 게 엄청 부드럽고 맛있어요. 여기 반가온 꼭 한번 방문해보세요. 진짜 최고입니다. 맛있게 먹고 갑니다. 안녕.
최고.
어, 뭘 최고 최고야. 아주 이제 보조 출연자가 다 됐어. 아유, 지겨워 죽겠어.
출연료 좀 줘.
저런 인간이에요. 아유. 치키치키붐! 구독, 좋아요도, 댓글 복 받을 거야.
눌러. 눌러. 달아줘.